시청자 여러분, 동양철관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사월 팔일 세 시 이십오 분 이제 장 끝났죠. 좀 있으면 동시호가까지 끝나게 되는데 양봉해갖고 다시 천이십칠 원을 돌파해서 올라가 주고 있습니다. 뉴스도 없고요. 재료도 안 붙었고요. 에이치티에스 뉴스창도 뭐가 없습니다. 근데 올라가죠. 자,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 다 아시고 계신가요? 혹시 저가 늦게 말씀드리는 건가요? 여기 보시면 정인교 상통부 통상교섭본부장이 관세조치 후속 협상을 하기 위해서 팔 일 출국, 오늘 팔 일이죠. 출국했대요 벌써. 그 기대감이라고 일단 제가 해석을 해보고 있는데요. 아직 모르셨다고요? 네, 그럼 빨리 구독 박으시고요. 아, 좋아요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동양철관 우리가 가져가는 명분의 지속성을 이어주기 위해서 정부 고위급 통상교섭본부장이 직접 갔습니다. <laughs> 이렇게 말하니까 되게 웃긴데, 우리의 가져가야 될 여러 가지 명분 중에 가장 큰 거는 사실상 알래스카 엘엔지가 맞죠. 어저께 영상 보신 분들 아셨겠지만 제가 여기로 갈 수도 있겠지만 아직 장기평 깬 것도 아니고 우리 매수가가 이천 원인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거는 세력이 있는 건데 매도가 나간 것도 아니기 때문에 홀딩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제 영상 보시면 제가 지수 관련돼 가지고 얘기를 했고 숨고르기가 올라올 거라고 했습니다. 숨고르기장이 될 수도 있다. 근데 사실상 뭐 지금 지수 차트 보면은 보이시죠? 그냥 시가 띄워놓고 지금 여기 어저께 종가까지 떨군 거, 예, 보이시죠? 요거는 좀 띄우긴 했는데 숨고르기 치고는 좀 약했는데 숨 고르다가 산소호흡기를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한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어쨌든 제가 어저께도 이거 예상을 했다는 부분, 어, 이거 구독자이신 분들은 이미 다 보셨을 텐데 신규 시청자분들 계실 수도 있으니까 잠깐 보고 갈게요. 자막도 튀어들었습니다. 나스닥이라는 선물 차트가 그렇다는 거는 여기서 기적의 단어 숨고르기라는 게 나올 수 있습니다. 어떻게? 오늘 본장 딱 들어가면 아마 밑으로 잠깐 처박혔다가 끌어올릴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땐. 왜냐하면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 너무 단기간 내에 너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이라는 게 나와야 되는데, 그 기술 사실상 어저께 구십 일 동안 관세 유예라는 뉴스가 나왔는데 그것 때문에 어제 이렇게 올라간 거였거든요. 천불, 천불이 쫙 올라갔었어요. 근데 그거 어, 구라 가짜 뉴스였습니다. 미국도 가짜 뉴스가 판치게 됐습니다. 예, 어쨌든 트럼프 쪽에서 아니라고 반박을 해가지고 바로 떨어지긴 했는데 이래나 저래나 어쨌든 반등 구간을 주긴 했었죠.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이게 지수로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는 다른 종목들 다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동양철관의 명분의 지속성을 보기 위해서 이 본부장이 뭘 하러 갔는지 기사를 조금 더 자세하게 볼 건데, 보시면은 이제 철강, 자동차, 반도체까지 해가지고 한국 주력 수출 품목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고 했어요. 근데 어, 그러니까 유에스티알 대표를 면담하기 위해 나간다고 했는데요. 내용 보시면 엘엔지 수입 등 이번 협상이 구체적으로 논의될지 여부가 있느냐의 질문에 내부적으로 협의가 많이 됐다. 알래스카 주비자는 너네가 먼저 내용을 산다 얘기를 안 하면은 협의를 할 수가 없다고 얘기했는데 누가 과연 구라일까? 예, 어쨌든 여러 가지 패키지를 많이 검토해 왔다 해가지고 뭔가 이제 카드를 가지고 간 거겠죠. 카드가 없는데 가면은 네, 문제가 되니까. 일단 어쨌든 우리나라는 수출 품목을 줄이는 것보다는 수입 품목을 조금 늘린다고 했고, 아까 최상목 얘기 들어보니까 뉴스가 십 조 추경을 한다고 했는데 관련돼 가지고 추경 더 늘려라 뭐 이렇게 국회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요. 하여튼 우리나라도 참 이러다가 어떻게 될 건지 참 돈을 계속 찍네. 하여튼 그래서 이래나 저래나 우리의 동양철관의 명분의 지속성을 해주기 위해서 가신 분들 화이팅! 그 화이팅 내용은 당연히 엘엔지겠죠. 물론 이제 이, 이 사람이 어떻게 협상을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달라지겠지만, 그렇게 된다면 제가 갖고 있는 종목들, 제가 여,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는 종목들 중에 뭐 쿼리타스 반도체라든지 한빛레이저, 쓰리로직스, 그리고 동양철관까지 관세 관련돼 가지고 직접적으로 영향받는 애들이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죠. 종목의 명분을 알았으니까 이제 전략을 짜야 되는데, 이 전략을 짜려면 수급도 봐야 되고요, 재료도 봐야 되고요, 차트도 봐야 됩니다. 이 세 개가 전부 다 일치를 했을 때 저희는 이 종목이 갈 거다라는 예상을 하고 전략적으로 접근을 해서 매수를 하게 되죠. 그렇다는 거는 타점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러분들께서는 이거를 어떻게 판단해서 어떻게 타점을 잡으실 거죠? 저는 주식을 십일 년 했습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십일 년 정도 매매를 하다 보면은 기법이라는 게 이제 자기한테 맞는 게 생깁니다. 저는 매물대입니다. 물론 이제 여러 가지 기법들이 많이 있지만 매물대가 그 중에 가장 중심이 되는 기법이라는 말씀을 드리는데요. 저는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십일 년 차긴 하지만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벌써 대단한 수익이 나왔다 그러면 여러분들 믿으실 수 있겠습니까? 티엑스알 로보틱스 지금 굉장히 핫한 종목입니다. 상장한 지 십 거래일밖에 안 됐는데 보시면 제가 영상을 벌써 이십사 일, 이십칠 일, 이십팔 일, 삼십일 일, 사월 일 일 어저께까지 해가지고 플러스 일에서 여섯 개를 올려드렸거든요. 그러면 제가 영상을 남기는 사람이니까 매수를 했든 매도를 했든 다 기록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그 기록에 대해서 사실을 한번 체크해 볼까요? 이건 삼월 이십칠 일 영상입니다. 앞에도 매수를 여기서 하고 매도를 여기서 한번 하게 했는데 이거는 앞에 거는 빼고 뒤에 거 본격적으로 시세를 먹었던 이것만 이십칠 일 영상 시작부터 제가 말하는 게 다릅니다. 반갑습니다. 티엑스알 로보틱스 주주분들, 예, 이제 주주분들이 됐겠죠. 아, 삼월 이십칠 일 열한 시가 넘어가고 있는데 이제 주주가 됐겠지. 무슨 말인가. 제가 매수 타점을 보내드렸다 이 뜻입니다. 열한 시 구 분 삼월 이십칠 일이라는 시간적인 부분들을 분명히 말씀드리면서 매수 타점을 보여드렸다고 했어요. 요 자리죠. 이거는 트레이더로서 리스크를 방지하기 위한 확인을 한 다음에 기술적으로 매수를 한 타점입니다. 자, 그러면 매물대를 다 그어드리는 것까지 보여드리긴 너무 많으니까 매도했던 구간들만 볼까요? 제가 요날 매도를 안 했어요.
왜 안 했냐면 재료 때문에 안 했습니다. 여러분들 티엑스알 로보틱스 매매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얘가 나왔던 재료가 휴머노이드 로봇이나 아니면 다른 로봇이 아니라 이번 산불 관련돼 가지고 소방 로봇으로 얘기가 나왔어요. 단기적으로 봐야 된다는 건데 이걸 지나고 말하는 거랑 이 당시에 말하는 거랑은 다르겠죠. 이 당시에 제가 뭐라 그랬는지 보겠습니다. 이 차트는 삼월 삼십일일이죠. 삼월 삼십일일 날 제가 뭐라 그랬는지 볼게요. 만약에 오늘 얘가 추가적으로 더 돌파가 나온다 그러면 오늘 매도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물론 오늘 매도가 나올 수도 있다. 더 가면. 근데 보시면 지금 여기 보이면 이만 이천팔백 매물대 라인에서 눌고 있었죠. 그 이상으로 더 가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매도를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당연히 안 했죠. 그럼 그 다음에 이 매물대에서 매도를 제가 오십 퍼센트 했다 그랬죠. 그 부분에 대한 기록이 또 있을까요? 사월 일일 어제 영상입니다. 유튜브 자막 켜드릴 테니까 잠깐 보겠습니다. 여기서 찍고 여기서 매도하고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매도를 오늘 했습니다. 아까 오십 퍼센트 이상 매도하시라고 오십 퍼센트 이상 매도하시라고 말했죠. 보시면은 열 시 십팔 분입니다. 사월 일일 열 시 십팔 분이라는 거 여기 다 보이시죠? 그렇다면 남은 비중 오십 퍼센트는 언제? 오늘 매도를 했다는 겁니다. 이게 더 갈 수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저는 전량 매도를 보냈다고 방금 말씀드렸죠. 어저께 여기서 매도를 보냈을 때는 사 일 기준했을 때 사십 퍼센트 수익이었고요. 이만 칠천 원 기준했을 때 오 일 기준했을 때 수익률은 오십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코스피랑 코스닥 어떻죠? 계속 하락이었고 트럼프의 관세 때문에 지수가 계속 하락을 하고 있었죠. 근데 그 와중에 이렇게 높은 각도로 고각도로 상승을 하고 있는 종목을 매도를 했다. 여러분들 가능하십니까? 이게 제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매수를 보냈다가 어 올라가네 감사합니다 하고 매도를 한 걸까요? 전략을 짤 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수급적인 부분이랑 재료적인 부분이랑 차트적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종목을 처음에 추-, 추천했던 이유는 최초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싹수가 있다고 했어요. 싹수가 보인다는 건 뭐였냐면 상장한 지 이틀밖에 안 됐는데도 지킬 때를 지켜줬다, 그거였고요. 그 다음에 요날 매도를 보낸 날 뭐라고 했냐면 얘가 눌린다고 하더라도 기준가가 되는 만 칠천육백이십 원 여기를 깨면 안 된다라고 했었어요. 근데 깼죠. 근데 깼다가 다시 바로 지켜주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제가 매수라는 걸 했고요. 그 와중에 산불이 계속 커지면서 안 잡히는데 얘가 올라가는데 중국 소방 로봇 관련돼 가지고 뉴스가 나오고, 그 다음 날에는 산불이 안 잡혔는데 눌림이 나오고, 그 다음 날에는 산불이 이제 마감이 됐는데 소방 시스템 관련 로봇으로 또 뉴스가 나왔어. 그렇다는 건 여러분들께서 수급은 상, 신규 상장 당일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수급은 있어요. 근데 재료적인 부분이 뭐가 붙었을까, 그게 관건이었을 텐데, 이 종목을 단기로 끌고 갈 것이냐 장기로 끌고 갈 것이냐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얘는 추세적으로 만약에 이렇게 급등을 안 했으면 장기로 끌고 갔을 겁니다. 근데 뉴스가 나왔던 게 산불 이슈잖아요. 산불은 복구가 되는데 장기적으로 복구가 됩니다. 하지만 주식은 단기적으로 이 산불에 대해서 반응을 하죠. 왜냐하면 얘 현재 지금 피해 규모가 얼마고 그거에 따른 추경이 예산이 얼마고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국회에서 어떻게 지원을 할 것인가, 그렇게 따지면은 이미 단기적으로 산불에 대한 대응을 우리가 끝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적으로는 장기적으로 추세를 본다고 했을 때 만약에 얘가 엔비디아 휴머노이드 로봇이라든지 뭐 현대차 보스턴, 보스턴 다이내믹스 근육추가 나왔다든지 그랬으면은 더 천천히 갔을 거예요. 근데 산불 이슈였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올라간다는 판단이 들어서 여기서 매도를 안 하고 여기서 매도할 수 있었고 여기서 매도를 또 할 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하셨을까요? 그냥 가만히 냅뒀다가 제가 보여드렸던 이 매물대, 절대적인 가격이 아니라 종목들이 사고팔고 매매가 많이 이루어졌던 곳을 중첩시킨 곳, 그곳이 매물대지 않습니까? 그럼 이 매물대를 뚫으려면은 저항을 뚫는 거고 밑에서 지지를 받아주면 지지라인이라고 하는데, 지지를 받고 돌파하고 지지를 받고 깨졌지만 여기서 다시 지지를 받고 지지와 돌파가 동시에 공존했다가 갭 뛰었다가 또 지지를 받고 돌파가 나오고 돌파가 나오고, 오늘도 보면은 매물대를 돌파한 시가에서 분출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만 칠천백오십 원이라는 신고가를 뚫지는 못했지만 어쨌든 저는 오 일에 충분한 수익과 신고가를 뚫을지 말을지 그거를 모르는 상태에서 반반치킨에 대한 리스크에 베팅을 하기 싫었기 때문에 확실할 때 매도를 하자. 그렇기 때문에 전략 매도라는 결정을 했고, 문자로 수급이라고 전송하신 제가 저장한 구독자분들 수익 실현 챙겨드린 겁니다. 어디서 매수를 하든지 매도를 잘하면 된다, 뭐 이런 말도 있고 맞는 말이긴 합니다. 하지만 제대로 못 사가지고 찰떡같이 매도하기보다는 찰떡같이 매수해가지고 찰떡같이 매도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게 힘드니까 유튜브라는 거를 보게 되신 거고, 그러다가 제 채널 수급체장이라는 채널까지 오신 거 아닙니까? 영상만 보시는 것도 제가 매물대를 잡아드리는 거기 때문에 매수와 매도를 충분히 다 하실 수가 있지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기 위해서 구독자님들과 좀 더 같이 함께한다는 느낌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제 번호를 공개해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여기다 문자로 수급이라고 전송해 주시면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한다는 감사한 마음으로 영상에서 잡아드리지 못할 때 오늘같이 문자를 보내드리고 영상을 지금 녹화를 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거 다 무료지 않습니까? 그냥 문자 하나 보내시면 그 다음부터 문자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갖고 있는 종목 수익 실현하실 때 제 타점을 보내드릴 테니까 못 믿으시더라도 어느 정도 제가 보내드렸을 때 같이 수익 실현 조금이라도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그래서 어저께 여러분들하고 세력적인 얘기를 잠깐 했었는데 세력에 대해서 썰을 풀어드렸던 영상은 어저께 티엑스알 로보틱스 영상에 있으면 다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보시고요. 어쨌든 동양철관에서도 세력이 있는 종목이라고 했습니다. 세력을 뭐 영상 보러 가기 힘드신 분들 계실까봐 제가 요약을 해드리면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랑 연관을 드려드릴게요. 동양철관의 명분이 뭔가, 그리고 명분의 지속성이 있어야 되는데 주식에서 명분은 재료의 형태로 나오는데 그게 뉴스의 형태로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죠. 이 뉴스 누가 만들 수 있습니까? 여러분께서 만드실 수 있습니까? 제가 만들 수 있나요? 돈 주면은 기자한테 써달라고 하면은 기사를 써주긴 합니다. 근데 그 기사 내용이 어떤 특정 종목에 대한 내용이라든지 이런 건 안 써주겠죠. 당연히 사실관계가 아예 없는 것도 안 써주겠고요. 연합뉴스랑 뭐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이런 메이저 언론사에서 써줄까요? 안 써줍니다. 그렇다는 건 이거 누가 할 수 있어요? 네, 세력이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티엑스알로보틱스에서 보셨겠지만 지켜줄 때를 지켜준다. 지금 보시면은 그어놨던 매물대를 지켜주는 게 겹치는 게 보이잖아요. 그죠? 이거 가격 조절 누가 할 수 있습니까? 호가를 누가 관리를 합니까? 여러분들 호가 관리하실 수 있겠어요? 여러분이 만약에 백억을 가지고 한 종목을 잘 네가 해봐라 해도 이거는 안 돼요. 답이 안 나오거든요. 왜냐면 뉴스를 통해 가지고 거래량을 폭발시켜 가지고 올릴 수 있는 호가 배열 아십니까? 모르시죠? 호가 백날 보고 있어도 호가는 알기가 힘들어요. 사람의 심리를 흔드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매물대를 이렇게 그어놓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지만 호가창을 띄워놓고 실시간으로 보여드린 적은 없습니다. 앞으로도 없을 거예요. 왠 줄 아세요? 호가는 여러분들의 심리가 들어가 있고 잔량이, 여기는 매도 잔량이고 여기는 매수 잔량이잖아요. 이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때 들어오는 그 수치들이 돈이잖아요. 말씀드렸죠. 동양철관 여기까지 올라가게 되면 호가가 지금 몇만 몇만 몇만이었을 때 여기까지 올라가면 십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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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거라니까요. 이렇게 됐을 때 이 호가를 잡아 먹으려면 매수가 몇 억씩 들어와야 됩니다. 예, 천억짜리 종목이라고 무시하면 안 된다 그랬죠. 야, 아직도 천억이 넘습니다. 천오백억입니다. 시가총액이. 그렇다는 거는 그 호가 배열 같은 거를 관리할 수 있는 거 세력입니다. 물론 이제 시스템적으로 이렇게 거래량이 말랐을 때 기관이나 이런 데서 갖고 있는 물량들을 호가에다 자동 배열을 해놓는 거, 그건 이제 시스템이고, 그 시스템 말고 끌어올리거나 눌렸을 때 이 가격을 장기평에 맞게끔 하는 거라든지, 아니면은 여러분들 그 아세요? 이게 지금 최고가가 천삼백십오 원이잖아요. 뭐 예를 들은 겁니다. 전 조점이 천삼백십오 원인데 오늘 시가에서 매매를 하다 보니까 나중에 알고 보니까 상승 브이아이 가격이 천삼백십오 원인 경우, 이런 경우 몇 번 보시지 않으셨나요? 네, 이거 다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하십니까? <laughs> 세력은 아티스트입니다. 차티스트. 예, 차트를 만들어가는 사람들이 세력입니다. 왜 차트에 다 나타났냐고요? 거래량 다 들어가 있죠. 이 거래량 곱하기 했을 때 거래 대금이 다 나오고 있죠. 그리고 어느 가격에서 시작해서 어느 가격에서 끝나고 어디가 고점이고 어디가 저점인지까지 다 나오는 게 차트입니다. 세력은 차티스트예요. 자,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차트가 선행한다는 얘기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음모론을 믿든 세력이 있는지 믿든, 말씀드렸다시피 음모론을 믿는 사람이 세력이 있다고 믿을 수 있고, 세력이 있다고 믿는 사람이 음모론이 없다고 말할 수 없다고 말씀드렸죠. 그런 것처럼 이 세력은 선행되는 차트 뭐 이런 거에서 여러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가격적인 부분 그런 거 소름 돋는 거 한두 번 아닙니다. 여러분들 정말 소름 돋게도 상한가가 전고점일 수도 있고요. 뭐 그런 경우 허다하게 많습니다. 뭐 종목 기억도 안 나요. 너무 많아가지고. 어쨌든 우리가 동양철관을 가져갈 수 있었던 내용에 대해서 어저께 한 번 더 내려가게 되면은 뭐 깨, 깰 수도 있다, 아니 여기 터치하러 갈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지만 숨고르기 할 수 있다 얘기했던 부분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됐고요. 다행스럽게도 관세 관련된 내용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우리나라도 지금 당장에 유월 삼일 날 조기 대선이 확정이 됐습니다. 관련된 대선을 출마하겠다고 지금 인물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 당에서 대표적으로 속, 당에 속해 있는 인원들 중에 한 명씩 해가지고 당대표가 아니죠. 당대표 대선 출마 인원을 뽑아야 되는 건데 기간이 두 달밖에 안 남았습니다. 네, 그쵸? 오월 십삼일 맞나? 하여튼 예, 이게 그 대선 출마 인원 등록하는 기간인데 어차피 등록을 하든 말든 뭐 상관없죠. 어차피 저희는 뉴스로 누가 등록되고 누가 당 대표 대선 주자인지 다 뉴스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차피 관세 부분이라든지 미국에 대한 외교적인 부분에 대해서까지 얘기가 나올 텐데 그 전에 이 사람이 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리를 만들어 놓을 겁니다. 이 사람이. 그랬을 때 정치적으로 대통령이란 지금 직위가 공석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대행, 권한대행하고 있는 한덕수는 아까 전까지의 뉴스가 있었는데 대통령이 대자도 꺼내지 말라고 얘기를 한 것처럼 어, 한, 한덕수는 이번에 물러나면 이제 정치를 내려놓을 거로 보이고요. 이 공석을 하기 위해서 수많은 대선 주자들이 싸울 텐데 그러려면은 무기가 뭡니까? 정책이잖아요. 그 정책 관련돼 가지고 미국과의 외교 관계라든지 저 관세를 타파할 거라든지 그리고 예산은 어떻게 짤 거라는 거에 대한 계획성, 그런 정책적인 부분들을 공표가 되면서 유력한 대선, 대선 인원들 누구라고 지금 말은 안 할게요. 어차피 다 알고 계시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됐을 때 거기에 엮이면은 예, 더 갈 수 있습니다. 지금 얘가 이걸 통해서 알래스카 엘엔지에다가 우리가 수입을 할 거고 그것 때문에 동양철관이 진출을 한다 뭐 이런 식으로 뉴스가 나온 게 사실 최고로 좋은 거긴 한데요. 그렇게 따지면은 우리가 상한가 한 번에다가 갭 뭐 이십 퍼센트 먹는다. 뭐, 나쁘진 않겠네. 예. <laughs> 그래도 저희가 이 월봉 요거 앞에 것까지는 이 정도까지는 가면 좋잖아요. 그죠? 힘들까요? 예, 힘들 것 같긴 한데 또 워낙에 매물대가 지금 좀 빡세가지고 예, 여기도 여기도 여기가 장난 아니에요. 여기가 여기 라인이 천팔백 원에서 이천 원 사이에 여기가 매물대 진짜 개빡세긴 합니다. 근데 그렇게만 따져도 지금 팔십 퍼센트 올라가는 거죠. <laughs> 네, 나쁜가요? 수익률? 네, 당연히 아니죠. 매수 타점은 안 보냈습니다. 어, 아마 문자로 수급을 전송해주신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 모티브링크 매수 문자를 받으셨을 텐데 팔 퍼센트로 끝났네. 그리고 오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지금 사십 퍼센트 넘었거든요. 아까 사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매도 문자 안 나갔죠. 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동양철관 같은 경우도 매수가를 잡은 게 아니라 보내드린 게 아니었고 제가 일단은 여기다가 막 천백십구 원을 기준으로 문자를 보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 때문에 매수는 못 보냈고요. 매도 타점에 집중을 할 겁니다. 동양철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우리의 명분의 지속성을 확인해 주런 정인교 화이팅을 외치시면서 문자로 수급 방금 전에 전송하셨다고요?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동양철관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